펼쳐봐 너의 서울으로 입장합니다. 펼쳐봐 너의 서울에 입장하신 걸 환영합니다.
뭐야? 당신 누구야?
저는 이 게임의 마스터 해치입니다. 당신은 주사위를 굴려 도착한 칸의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한 바퀴를 완주해야 이 공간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거절한다면 영원히 이 게임에 갇히게 됩니다. 이곳은 스타트 장소인 경복궁역입니다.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풍물시장으로 입장합니다. 이곳은 1호선 라인의 풍물시장입니다. 이곳에서 퀘스트를 인도해줄 길잡이를 찾으십시오. 부가 설명을 들으시겠습니까?
아, 이걸 해 마라. 그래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단 나으니 일단 가볼까?
이곳은 서울시 미래유산으로 선정된 곳으로 전통 문화적인 요소를 융합한 특색 있는 시장입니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라고 일컫는 풍물시장은 중고품 유통의 중심지일 뿐만 아니라 관광지로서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길잡이를 찾으십시오. 이것이 앞으로 당신의 퀘스트를 완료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길잡이를 획득하셨습니다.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다음은 2호선 라인의 문래 철강거리입니다. 깡통 로봇에게 생명을 선물하십시오. 부가 설명을 들으시겠습니까? 이곳은 철공소 장인들의 에너지와 예술가들의 창작열이 공존하는 도심 속 이색마을입니다. 과거 외환위기를 맞아 저물어가던 철강거리의 값싼 임대료로 예술가들이 유입되었고 문래는 철공과 예술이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문래동 철강거리는 과거와 현재가 재미있게 배합된 공간으로 지난 50년의 역사를 새로운 방식으로 선보이는 중입니다. 축하합니다. 로봇에게 생명을 선물해 주었군요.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다음은 3호선 라인의 독립의 길입니다. 투사들의 발자취를 따라가십시오. 첫 번째 발자국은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일제 식민 지배에 맞섰던 많은 항일 독립운동가들이 갇혔던 역사의 현장입니다. 두 번째 발자국은 독립문입니다. 이곳은 외세의 간섭을 받지 않겠다는 의지로 독립협회가 건축한 건축물로 대한제국의 자주 독립을 위해 세운 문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발자국은 딜쿠샤 저택입니다. 이곳은 독립운동을 전파했던 엘버트 테일러와 그의 가족이 살던 집입니다. 축하합니다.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주사위를 굴려주세요. 다음은 4호선 라인의 서울역입니다. 이곳에서 차가 떠난 자동차 길을 찾으십시오.
부가 설명을 들으시겠습니까? 이곳은 고가도로를 차량길에서 사람길로 재생하고 단절된 서울역 일대를 통합 재생하여 지역 활성화와 도심 활력 확산에 기여하는 사람 중심 도시재생의 시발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모든 퀘스트를 완료하셨습니다. 당신이 알던 서울과 오늘의 서울은 어떠셨나요? 서울의 또 다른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은 앞으로도 이 자리에서 당신의 과거, 현재, 미래와 함께할 것입니다.